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개역 개정 성경으로 읽어드릴 때 오늘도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를 일깨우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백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clears throat> 준비할 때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 환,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 앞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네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하신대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네. 오늘 우리가 이번 주간에 사도행전 구 장과 십 장을 통해서 어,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변화와 베드로의 기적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어제부터. 하나님은 둘 다를 준비시키고 이끄십니다. 자기 인생 가운데 자기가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는 가장 비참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도 바울은 가장 비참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릇으로 준비되는 시간을 갖고 있는 것이고, 기적과 이적을 베풀며 승승장구하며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것 같지만 그 또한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시게 여기시는 건 무두장이라는 모두가 부정하여 같이 있고 싶어하지 않는 그 한 영혼을 세우기 위하여 그 무두장이의 집에 거하는 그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그릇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가장 큰 기적을 보게 되는 겁니다. 가장 큰 기적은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그리고 중풍병자가 일어나는 것도 기적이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부정한 존재를 한 영혼을 하나님께 이끄는 것만큼 <clears throat> 가장 큰 기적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은 베드로와 지금 고넬료의 이야기를 하는데 이 두 사람의 가장 큰 공통점은 이 두 사람이 바로 기도를 통하여 연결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연결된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가장 일을 하시고 하나님의 그릇으로서 준비시키시는데 하나님이 그릇, 하나님의 그릇으로 준비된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때는 언제나 기도를 통하여 그 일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잘 이루어지는 교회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도의 사람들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이루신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무엇이 온전한 기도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는 겁니다. 기도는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들을 구하는 것도 기도이지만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의 그릇으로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사명의 그릇으로서 준비될 때 그 기도는, 그 개인적인 기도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하는 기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황당 앞에서 하던 아니면 불교의 백팔 배를 하던 어떠한 기도든지 그 기도는 다 합니다. 자기를 위하고 자기 가족을 위한 기도는 어느 종교나 다 합니다.
그 기도를 떠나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기도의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의 사람들을 지금 찾고 계시며 우리 공동체 안에 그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온전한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오늘 사도행전 십 장 이 이 절에서 <clears throat> 일 절 이 절에 얘기합니다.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 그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겁니다. 그리고서 그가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절에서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 세 가지의 내용이 나오는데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 기도의 가장 첫 번째 핵심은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소원을 권고하는 그 기도도 기도라고 말하지만 성경에서 그 기도는 성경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는 기도의 핵심은 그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기도의 핵심은 정성과 지극 정성과 극치의 사, 나, 자기의 모든 것들을 빌어서 하는 그 기도가 아니라 첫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식한다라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그것 이전에 사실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이 내가 있는 모든 현장에 계심을 내가 인정하고 인식하는 게 경외입니다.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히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내 앞에 있기 때문에 내 생각과 내 행동과 내 일을 모르신, 내 말을 모르시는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나의 생각과 행동과 말을 돌아볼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모든 생각이 기도가 된다는 게 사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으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 앞에서 내가 하는 행동을 알고 계시고 내가 하는 생각을 알고 계시고 내가 하고 있는 말을 알고 계신다면 내가 어떻게 행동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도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을 확인하는 겁니다.
내 앞에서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내 모든 생각을 아시고 내 모든 행동을 아시며 내 말을 모르시는 것이 없는 하나님을 내가 깨닫게 되는 게 기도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초점입니다. 오늘 이 고넬료는 바로 그 하나님을 매 순간마다 알고 있고 깨닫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우리가 첫 번째로 오늘 이 하루 기도할 때 <clears throat> 우리가 인식하던 인정하지 않던 이 새벽 기도에 계신 한 분 한 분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생각을 알고 계시고 그 모든 행동에 동행하시며 그 모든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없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돌아보며 내가 오늘 그 모든 것이 레코드가 되어서 내가 다시 보게 된다면 내가 다시 봤을 때 수치스러울 것 같은 일들을 오늘 제하며 오늘 주님 앞에 그 하나님을 인정하며 나가는 기도가 먼저 회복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 이 기도가 회복되게 해주시고 우리 공동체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확인하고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오늘 내 생각과 내 행동과 내 말을 하나님 앞에서 깨어 돌아볼 수 있는 그 하나님과의 기도가 살아있는 기도가 회복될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기도의 핵심을 뭐라고 말씀하시냐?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백성을 많이 구제한다라는 게 어려운 사람을 도와줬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여기 구제한다라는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 것을 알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들을 어떻게 대할지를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통하여 깨닫고 그 반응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반드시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가장 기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사, 하나님을 잘 믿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사람을 우습게 여긴다. 그것은 기도의 사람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을 내가 정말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며 살아간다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내 옆에 있는 사람을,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되는 시선, 그것이 온전한 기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 안에서 다시 한번 저를 비롯하여서 우리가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떠한 판단과 기준으로 바라보는가. 좀 이따 우리가 베드로를 통해서도 살펴보지만 베드로가 내가 더럽고 속된 것을 먹지 않는다. 더럽고 속되다는 평가와 판단을 누가 하고 있는가? 내가 하고 있습니다. 그 내가 하고 있는 기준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그것은 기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며 <clears throat> 그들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고 오늘 사 절에서는 이렇게까지 얘기하시죠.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그것을 돌아보고 계시다는 사실. 오늘 우리가 어떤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다면 하나님이 그 영혼을 향한 기도를 상달되어, 하나님이 상달이라는 건 하나님께 이르렀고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가 된다고. 오늘 하나님께 상달되고 기억하신 바 되는 기도가 우리 가운데 다시금 일어날 수 있길 바랍니다. 내, 내가 하나님이 기도하길 원하는 영혼이 있으시고 내가 이 영혼을 보니 하나님께서 기도하길 원하시는구나. 그것이 모든 구제의 가장 우선순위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나누어 주고 베풀어 주는 것 이전에 그 영혼을 향하여 그 영혼을 하나님께 상달하는 것, 그 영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이 기억, 기억하신 바 되는 복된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계신 한 분 한 분들마다 그 한 영혼을 놓고 하나님께 상달하고 하나님께 기억하신 바 되는 그 기도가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항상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항상 기도라는 것을 하면서 오늘 이 사도행전 십 장에서 항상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매, 매 생각이 기도가 되는 것도 항상 기도일 수 있지만 여기서 항상 기도라는 것은 항상 정해진 시간에 했다는 겁니다. 오늘 십 장 삼 절에서 보시면 하루는 제구 시쯤에 정확한 시간이 나오고 시간이 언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 시는 여기 이 이스라엘 시간에는 언제나 그 시간에 플러스 육을 하면 우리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십오 시, 십오 시가 되었을 때라는 거죠. 십오 시, 십오 시면 오후 세 시쯤 되는 거죠. 오후 세 시쯤에 그가 항상 기도하는 시간이었던 거예요. 정해진 기도의 시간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과 정해진 시간을 갖는 것, 이것이 온전한 기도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제 우리 교회 안에도 중보기도와 기도가 이번에 이 이천이십오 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어, 핵심의 말씀이 바로 힘과 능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이 일하시길 원하시는데, 여기엔 우리에게 정해진 시간들이 이제 하나님과 정해진 시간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가장 원하시는 뜻을 우리가 이루는 그 살아있는 기도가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세 번 정해진 시간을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고 저녁에 우리가 말씀을 통독하고 이런 정해진 시간들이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게 되고 우리가 그 기도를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볼 수 있는 살아있는 우리 안에 하나님 영혼을 향한 중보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사명, 이것을 이루어가는 그 정해진 시간의 기도들이 회복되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고 이 새벽 기도에 한 분 한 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기도를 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천사가 움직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이 정해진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의 천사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일하게 되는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믿음으로 확신하며 오늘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정해진 이 기도의 시간이, 하나님과 독대하는 이 정해진 기도의 시간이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온전히 깨닫는 은혜의 여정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베드로에게도 이 천사가 역사하죠. 근데 베드로가 그 환상을 보면서 십사 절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십오 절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오늘 마지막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우리는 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땐 속되고 우리가 볼 때는 더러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하신 것, 하나님께서 정결케 하신 것, 우리는 다 똑같이 누구나 깨끗한 인생은 없습니다. 누구 하나 정결한 인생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시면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결하게 하시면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가장 마-, 중요한 마지막 핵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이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선입견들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깨끗하게 하심이 회복되는 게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우리는 정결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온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케 하신 이 역사가 결국에는 이방, 이 유대, 유대교에 머물러 있었던 이 기독교가 이방인으로 확장되게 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이 사도 바울을 준비시켰던 구 장, 이 구 장의 사도 바울의 회심 사건과 오늘 고넬료의 이 성령을 받게 되는 이 베드로에 의해서 성령을 받게 되는 이 역사의 사건이 사실은 사도행전에 세 번씩 언급됩니다. 구 장, 이십이 장, 이십육 장에 세 번 사도 바울의 회심 사건이 있고 이, 이 고넬료의 사건도 오늘 십 장, 십일 장, 십오 장에 세 번 언급됩니다. 왜 이것이 세 번씩 사도행전에 언급되는가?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새 역사를, 이 기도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새로운 하나님의 사역들을 시작하시기 위해서 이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구 장, 십 장의 이 본문을 우리 이번 주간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이 기도의 사람으로 서 있는 이 새벽 기도의 한 분 한 분, 그분들 중에는 마치 사도 바울과 같이 자기 고향에서 실패자처럼 내 인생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실패자와 낙오자처럼 느껴지는 그 현장에 계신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오늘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나의 선입견이 있어서 나가지 못했던 것들을 주님 기도를 통하여 회복되는 그러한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누가 됐든 하나님은 그분들을 통해서 이제 새롭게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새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일이 오늘 성령님을 통하여서 특별히 오늘 이 살아있는 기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며 그리고 하나님께 항상 정해진 시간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고 자기의 뜻을 언제나 기도할 때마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하나님의 그릇으로서 준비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 역사를 이루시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자 이렇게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천사가 움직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하는 고넬료와 우리 베드로의 기도가 오늘 회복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